안녕하십니까, 프레임 양규준입니다. 몽돌 빌리지 102동 도착해서 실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면부부터 보겠습니다. 전면부 현재 이쪽 빛이 많이 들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잔디가 있는 곳이 있고 없는 곳이 있습니다. 여기는 이끼가 많이 껴 있습니다. 이끼는 좀 죽여서 잔디가 커나갈 수 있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철쭉 하나 있고요. 다음 철쭉, 이쪽은 철쭉 아니고 소철 조금 있습니다. 잔디는 현재 미음자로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. 여기도 철쭉 조금 있고 철쭉 계속 이어집니다. 야자 하나 둘, 일반나무 하나, 그 다음 화살나무 하나, 하귤 하나 둘 셋 있습니다. 잔디는 다른 집보다는 약간 넓고 코너에 있기 때문에 좀 코너 스위트 느낌으로 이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우산 이끼가 있기 때문에 겨울에 한번 죽여가지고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잔디가 왜 밀려 있는지 모르겠는데 잔디가 조금 밀려 있는 모습입니다. 주택 전경입니다. 잔디의 밀도는 굉장히 좋고 지금 여기도 철쭉이 있고 엑셀 파이프가 일부 파손이 되어 있습니다. 현장 채증을 위해서 영상으로 남겨놓겠습니다. 이거는 지금 집 내부 쪽에 습기가 많이 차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전반적인 확인은 다 마쳤습니다. 동간 동간 사이는 이렇게 돌담으로 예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